오감놀이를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우리 오감놀이는 오감을 이용한 놀이, 우리 엄마들이 많이 들으셨을 거고 앞에서 이미 오감놀이에 대한 이야기를 또 많이 나누기도 했었어요. 잘 기억을 하실 텐데 인간이 가지고 태어나는 여러 가지 감각, 오감놀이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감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오감은 어떤 것이 오감이었나요? 귀로 듣는 청각, 눈으로 보는 시각, 냄새 맡는 후각, 그리고 맛을 보는 미각, 그리고 피부로 느끼는 촉각, 이렇게 있는 것이 오감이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태어날 때 오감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죠? 우리가 앞에서 이미 오감놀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었고, 아이들의 사회성과 인성과 지능을 발달시키고 뇌를 깨우고 발달시키는, 개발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엄마와 함께하는 오감놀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오감을 자극시켜주는 것, 오감, 이 오감을 자극시켜주는 것만으로도 우리 아이의 뇌가 급속히 성장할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의 사회성 또한 키워낼 수 있다더라. 그것이 오감놀이의 핵심인데요. 첫 번째, 엄마 목소리를 들려주는 놀이. 요것만 해도 아이에게 <clears throat> 언어 능력, 어휘 기술, 언어 연결 능력, 그 다음에 기술적인 언어를 터득하는 능력까지 키울 수가 있다죠. 아이들은요, 뱃속에 있을 때 엄마의 목소리를 기억하기 때문에 세상에 태어났을 때 가장 좋은 소리가 바로 엄마의 목소리예요. 그러므로 아이들은 시각보다 청각이 먼저 깨어 있다는 거죠. 시각보다 청각이 먼저 깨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게 청각을 자극시켜 주는 거 중요하거든요. 엄마의 목소리는 아이에게 안정감을 주는 첫 번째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즐겁게 웃으면서 행복하게 얘기를 걸어주는 것, 특히 아이들이 불편하고 불쾌하고 이런 감정, 불안하고 이런 감정이 생길 때 신생아 때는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많이 우는데, 아이들이 운다, 특히나 신생아 때 아이가 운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불편하거나 불쾌하거나 불안하거나 배고프거나 이런 영역이거든요. 이럴 때에 우리 엄마가 빨리 알아서 대처를 해주면 이 아이가 편안함을 느끼겠죠. 근데 이 아이가 신생아 때는 시각이 먼저, 청각이 먼저 발달해 있기 때문에 말을 걸어주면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훨씬 편하고 안정감을 느낀답니다. 이때 엄마가 신생아 때 말을 많이 걸어준 엄마가 웃으면서 즐겁게 편안하게 말을 많이 걸어준 엄마가 아이를 훨씬 정서적으로 안정감 있게 키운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런 아이가 훨씬 건강한 자아를 가지고 자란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뭐 기저귀를 갈아준다. 기저귀는 굉장히 불쾌하고 불편하니까 그걸 갈아줄 때, 그 다음에 옷을 갈아입힐 때, 목욕시킬 때, 요럴 때 아이한테 와 재밌다, 와 신난다, 그지? 야, 우리 아이 기분 좋겠네, 요렇게 자주 얘기를 걸어주시면 우리 아이의 정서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고, 그렇게 말 걸어주는 것 자체가 청각 놀이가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런 말들을 많이 들은 아이가 나중에 그러니까 말문이 탁 트였을 때 훨씬 다양한 문장을 구사하면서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도 잘 기억을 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요. 삼원색을 구별하는 모빌놀이. 시각놀이의 첫 번째가 모빌놀이였죠. 아이들이 희미하게 느끼던 시각적인 감각을 눈이 떠지면서 형태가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때는 흑백의 느낌으로 먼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아이들의 시야가 협소하기 때문에 그때에 한 뼘 정도 되는 높이의 모빌을 흑백으로 먼저 설치를 해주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아이가 돌아가는 모빌의 흑색을 바라보면서 초점을 잡는다. 초점 잡는 훈련을 나름 하는 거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젖 먹일 때 엄마가 보니까 우리 아이랑 눈을 마주치는데 어느 순간 아이가 나를 쳐다본다. 이걸 딱 깨닫게 돼요. 그게 아이랑 눈이 딱 마주치는 순간인데 아이가 초점이 잡혔다는 거죠. 모빌놀이를 통해서 아이의 초점이 잡혀간다는 거죠. 그 되게 신기한 경험이기도 하고 아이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삼원색으로 아이들의 모빌놀이, 시각놀이를 자극을 해주면 아이들은 색을 구별하는 능력을 배우면서 동시에 돌아가는 모빌, 움직이는 모빌을 통해서 공간을 자각하는 훈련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디자인을 익힌다든지 그런 놀이들을 배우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놀이를 통해서, 시각놀이를 통해서 배우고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기저귀를 갈 때에 손, 발, 피부 이런 것들을 자극해주는 놀이, 여러 가지 말을 걸면서 이런 것들을 자극해주는 놀이, 특히나 피부를 자극해주는 건요, 애착 형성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죠. 어렸을 때 엄마 아빠와 애착 관계가 잘 형성된 아이들이 끝까지 좋은 정서, 건강한 정서를 가진 아이로 자라더라. 그리고요, 건강한 정서를 가진 아이들, 엄마와 애착 관계가 잘 형성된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훨씬 타인에 대한 배려심과 공감 능력이 뛰어나더라라고 해요. 공감하는 능력, 굉장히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죠. 사회성에 관련된 문제거든요. 공감하는 능력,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고 타인의 슬픔을 공감하고 타인의 기쁨을 함께 공감해주는 능력. 이것이 많이 발달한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엄마와 애착 관계 형성이 잘 돼 있는 아이들이더라 라고 해요. 그래서 필요한 일만 딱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와 자주 피부 접촉하고 스킨십을 하면 엄마와 애착 형성이 잘 이루어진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자주자주 아이랑 이렇게 스킨십을 하면 좋겠고, 스킨십뿐만이 아니라 피부를 다양한 형태로 자극시켜주는 것, 까슬까슬한 거, 부드러운 거, 딱딱한 거, 찬 거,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랑 놀 때 피부에, 얼굴에, 뭐 손에 잡아보게 한다든지 만져보게 한다든지 이렇게 이렇게 비벼보게 한다든지 요런 식의 자극을 많이 주면요, 뇌가 순식간에 계속 자극이 훅훅 되면서 뇌가 순식간에 톡 톡 깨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애들이 한순간 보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발달하고 개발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엄마랑 어느 순간 교감이 훅훅 이루어지는 것을 느끼는 거. 애가 뇌가 자꾸 자극을 받아서 발달을 하면서 인지하는 능력이 커지기 때문에 엄마랑 교감하는 것도 빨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엄마랑 아이랑 잘 교감을 해내려면 자극을, 피부 자극, 접촉의 자극을 많이 주시면 좋아요. 온종일 접촉하고 앉아있으면 안 되고, 접촉을 뭐든 너무 많으면 안 하는 이만 못하더라. 과유는 불급이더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너무 많은 자극을 주라는 얘기가 아니라 적절하게 하루에 서너 번 혹은 대여섯 번 요렇게 시간 간격을 두고 엄마들이 자극을 주는 놀이를 하시면 아이들이 공간 개념도 규칙 개념도 그다음에 애착 형성도 다 이루어낼 수가 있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사물 그림 카드 놀이. 여러 가지 그림 카드 놀이를 할 텐데 특히 이제 사물 그림 카드 놀이들이 있어요. 그죠? 뭐 가위도 나오고 자도 나오고 이제 이런 놀이들, 의자도 나오고 이런 놀이를 하면 우리 아이들이 그 속에서 숫자 개념을 배우기도 한다는 거죠. 자, 의자가 몇 개 있을까? 한 개 있네. 와, 의자 한 개가 있어요. 의자에는 다리가 몇 개일까? 하나, 둘, 셋, 넷. 와, 의자는 다리가 네 개구나. 그럼 우리 영이는 다리가 몇 개야? 하나, 둘. 와, 두 개네, 두 개. 요렇게 놀이를 해주는 거예요. 아이들이 지금 숫자 개념을 모르는 것 같아도 엄마가 해주는 정서를 통해서 아이들은 그것을 깨달아가고 있거든요. 나중에 아이가 갑자기 말문이 트였을 때 이 모든 것이 순간적으로 훅 다 발현이 되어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카드를 통해서 아, 얘가 뭐 말을 알아들을까 걱정하지 마시고 충분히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과일 같은 거 이용할 때 아이들 과일 좋아하잖아요. 다니까 단맛 이런 것들을 과일을 이용해서 해주실 텐데, 특히 제철에 나는 제철 과일은 아이들 건강에도 너무너무 좋고요. 피부에도 너무너무 좋으니까 제철 과일들 아이들한테 조금씩 먹이는 거 잊지 마시고, 이런 거 먹일 때 그 시각놀이들 하시잖아요. 자, 참외는 노란색이에요. 와, 노란색 너무 예쁘다. 짠! 사과는 어때? 와, 빨간 사과가 탐스럽네요. 노란 참외, 빨간 사과. 이렇게 시각놀이, 그리고 만져주는 촉각놀이, 그 다음에 야, 노란 참외는 이런 맛이 나요. 달다. 이렇게 미각놀이, 요런 것들을 해주면서 색, 공간, 맛 이런 것들을 같이 해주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지각 능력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모든 감각들이 시각적이거나 특히나 미각적이거나 촉각적인 감각들을 저장, 그 장기 기억에 저장해두는 능력도 아이들이 가져가게 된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을 자주 자주 놀아주면 아이들의 장기 기억이 자라는데 도움이 되겠죠.